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모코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리뷰할 베이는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로드 스프리건 블리츠 디멘션 대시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분리를 하면은 어제 리뷰한 슬래시 발키리와는 다르게 얘는 파츠가 네 개죠. 파츠가 네 개인데 파츠가 네 개인 이유는 좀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진검칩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진검칩 스프리건입니다. 황금색으로도 되어 있고 이쪽 약간 빨간색으로 약간 포인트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골드터보 버전보다 좀 멋있을 수도 있는 그런 거죠. 빨간색 포인트 때문에. 눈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아 이거는 제가 스티커 붙인 게 아닙니다. 스티커 하나도 안 붙였어요. 이것도 스티커 하나도 안 붙였고 여긴 도색이에요. 도색이라서 좀 까진 데도 있고 그럽니다. 까지면은 그냥 황금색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거를 이거 부분을 다 갈아서 다 갈면은 황금색으로 골드터보 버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고요. 눈은 모르겠네요. 눈하고 여기 검은색 부분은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 다 이 도색이 갈리면은 어쩌면은 그냥 다 황금색으로 골드터보 버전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다른 얘들과는 좀 다르게, 예, 보통 다른 얘들은 약간 조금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투명하게 돼 있으면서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고 그냥 황금색으로 골드터보 버전인 애들처럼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락을 보시면은 락은 이렇게 높게 세 개가 나 있어가지고 락은 괜찮은 편입니다. 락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베이스인 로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파츠가 하나 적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 로드 스프리건은 이 웨이트하고 베이스가 일체형입니다. 그래가지고 보통의 프레임이 아니고 그냥 디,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이렇게 돼 있는 다른 초제츠 베이들, 이렇게 좀 보통의 초제츠 베이들과는 다르게 파츠가 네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보면은 여기 황금색의 고무 부분은 빨간색으로 돼 있고, 여기 이거 방향 바꾸는 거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골드터보 버전은 다 골드고요. 한번 보시면은 이 빨간 부분이 다 고무인데 이 부분 때문인지 정말 셉니다. 공격력이 진짜 장난 아니겠어요. 이게 고무가 이게 파브닐이나 그런 애들 같은 고무가 아니고 약간 조금 더 딱딱하면서 일단 굵기도 엄청나죠? 그래가지고 로드 쓰시는 분들은 공감할 건데 얘가 진짜 파 이게 탁 부딪히면은 다른 베이들이 회전 손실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보통 원래 스프리건이 막 좌회전 상대로 막 스핀존 드라이버 껴서 이기는데 많이 썼다면은 이 베이는 진짜 동회전에서 깡패예요. 동회전에서 엄청난 엄청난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 부분이 아마 웨이트랑, 아, 웨이트랑 합쳐지는 그 부분인 것 같고요. 어, 좌우회전 바꾸는 방법은 지금은 우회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R하고 L하고 적혀 있습니다. R, 우회전을 하실 거면은 여기 R에다가 딱 땡 끝까지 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좌회전 할 거면은 그냥 이걸 돌려가지고 이렇게 딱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고정을 할 것도 없긴 해요. 약간 조금 이상, 약간 조금 들 상, 이 상태에서 하는 거에서 약간 조금 걸리는 느낌이 있는 정도에서 딱 멈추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시다가 부셔질 수도 있어요. 그렇고요. 일단 우회전으로 바꿔놓고 다음 디스크입니다. 어제 슬래시 발키리 리뷰에서도 보여드렸던 블리츠죠. 슬래시 발키리의 블리츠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앞모습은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뒷모습에서 여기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점 말고는 네, 다른 건 없습니다. 뭐 이거 성 개수는 어, 다 다르기 때문에 전 이거 사성 나왔습니다. 그리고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고 색깔만 이 부분 다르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디스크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은 디스크고요. 이 조합, 이 디스크를 쓰실 때 좋은 조합 추천드리면은 츠바이 디아블로스의 이 디스크랑 디스트로이 대시 그 조합 많이 씁니다. 그 조합이 진짜 오버 하나는 정말 잘 내요. 그래서 어, 대회에서도 많이 쓰이는 조합입니다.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디멘션 대시 드라이버입니다. 이 드라이버는 대시 드라이버라 가지고 아, 셉니다. 아, 세요. 여기 빨간색으로 여러분 원래 하얀색인 게 빨간색으로 돼 있고 스프링도 이런 식으로 황금색 스프링입니다. 어, 강력하고요. 이 드라이버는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냥 그냥 모드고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고무가 가려지죠. 이것도 한 번 더 돌리면은 높이도 상당히 높아지고 고무는 약간 나오게 되면은 그런 모드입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모드가 있고요. 네, 이런 드라이버입니다. 그럼 조립해서 바로 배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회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드는 이거 각 모드로 세 개, 세 판씩 좌회전 베이와 세 판, 우회전 베이와 세 판 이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회전 베이와 먼저 붙을 텐데, 붙을 베이는 어제 리뷰했던 슬래시 발키리입니다. 그리고 일단 로드 스프리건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스프리건 쓰리, 투, 원, go 슛. 자, 슛 잘 됐고요. 자, 발키리 go 슛. 어, 바로 오버가 나버렸네요. 이 시즌 원 때의 라이벌 매치죠. 시즌 원하고 갓 시리즈 라이벌 매치입니다. 일단 이 모드일 때 over finish로 쉽게 승리를 했네요. 그러면은 두 번째 어, 한번 한 모드. 아, 이 모드에서 고무, 이 모드에서도 고무 좀 나오네요. 고무 좀 나오고요. 고무는 모드마다 다 나오네요. 그러면 제가 좀 착각을 했네요. 이번에도 스프리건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오, 확실히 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부딪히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로드 스프리건을 먼저 돌려서 그런지 약간 조금 스핀이 좀 확연히 차이가 나긴 하네요. 아, 이렇게 발키리가 오버피니, 아, 스핀 피니시로 승리하게 되었네요. 그래도 야, 확실히 모드를 바꾸니까 움직임이 달라졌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모드 딱 해가지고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발키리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 투, 원, go. 슛! 어, 슛! 와, 로드 스프리건 엄청 빨랐어요. 와, 보셨나요? 발키리가 그냥 좀 빠르게 가고 있는데 로드 스프리건이 슛하자마자 완전 빠르게 가면서 발키리를 툭 쳐내면서 이렇게 over finish를 시켜버렸네요. 강력합니다, 스프리건. 역시 항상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스프리건이네요. 어, 이번에 한번 좌회전 베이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의 또 다른 엄청난 라이벌의 라이벌 베이인 롱기누스입니다. 뭐 사용자는 바뀌었긴 하지만 그래도 라이벌은 라이벌이죠. 이번에는 이 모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 투, 원, go! 롱기누스를 슛하기도 전에 나가버렸어요. 아, 너무 빠릅니다. 아, 네, 이거 롱기누스 먼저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엄청 빨라가지고. 쓰리, 투, 원, go.
일단 슛하자마자 격렬하게 붙이고 있습니다, 두 베이들. 자, 일단 버스트 안 날 것 같고요. 스핀으로 과연, 어, 이거는 로드가 약간 좀 된 것 같기도 한데, 네, 음, 좀 애매하게 결과가 났네요. 이 모드로 한 판 더 해보고 다음 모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와, 스프리건 정말 강력합니다. 한 방에 츠바이 롱기누스를 over finish를 내버렸네요. 그럼 이번에는 모드를 바꿔가지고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로, 스프리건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go! 어, 움직임이 전 모드에 비해서 상당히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오, 공격이 엄청납니다, 두 베이들. 야, 이렇게 오버를 잘 시키는 롱기누스가 오버를 못 시키고 있어요. 아, 네. 확실히 움직임은 들, 줄어들었지만 스핀이 늘어서 그런지 로드 스프리건 스핀으로 일 승 가져갑니다. 야, 그래도 두 베이들 모두 한 칸도 안 풀리고 잘 싸우고 있어요. 그럼 마지막 모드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슛! 어, 나가버렸네요. 다시 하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go! 슛! Go. 어, 이번에는 오, 엄청나게 불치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가 버스트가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아, 사-, 스핀이 줄어들어가지고 버스트 안 날 것 같네요. 자, 스핀으로 가면 이번에도 로드가 이길지? 아, 네. 확실히 모드를 이렇게 할수록 스핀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슛하면서 슛하고 막 이런 판에 이런데 긁혀서 그런지 모드가 바뀌어요. 막 모드가 약간씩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강력한 베이죠. 아, 오늘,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내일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